안녕하십니까. 메타의 올해 주가가 23% 상승하며 독보적인 성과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높은 수익성과 성장성 그리고 주주환원이라는 삼박자를 고루 갖추며 빅테크 기업 중 차별화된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메타의 주가는 16거래일 연속 상승하며 727.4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이른바 매그니피센트7 중에서도 최장 기간의 연속 상승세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다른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부진한 가운데 이뤄낸 성과라는 점입니다. 구글과 아마존, 마이크로소프트의 주가가 연초 대비 하락세로 돌아선 것과는 대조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이러한 성과는 최근 발표된 실적이 촉매제가 되었습니다. 메타는 타 기업과 마찬가지로 설비 투자 증액을 발표했지만 유일하게 투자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았습니다. 중국의 저비용 AI 모델 등장으로 거액의 설비 투자 실효성에 대한 우려가 커진 상황에서 이뤄낸 성과라는 점에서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메타는 올해 650억 달러 규모의 대규모 설비 투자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68% 증가한 수치입니다. 특히 메타의 설비 투자는 자사 기술 개발과 플랫폼 운영에만 집중되어 있어 투자 효율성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실제로 작년 메타의 순이익률은 38%를 기록하며 다른 빅테크 기업들을 크게 앞섰습니다. 이러한 설비 투자의 효율성은 타 기업과 차별화된 전략에서 비롯됩니다. 메타는 클라우드 서비스를 외부 고객에게 제공하지 않고 오직 자사의 AI 기술 개발과 소셜미디어 플랫폼 운영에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는 투자 대비 수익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메타는 광고 플랫폼에서도 독보적인 경쟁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AI 기술을 활용한 어드밴티지와 Click-to-Message 등의 솔루션은 광고주들에게 높은 투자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월가에서는 메타를 장기 AI 보유주로 평가하며 현재 47명의 애널리스트 중 43명이 매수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시티그룹은 메타의 제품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고 평가했으며 웰스파고는 이익 복리 성장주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AI 기술력은 경기 둔화 국면에서도 메타의 경쟁력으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광고주들의 마케팅 예산이 제한적일수록 높은 투자 수익률을 제공하는 메타의 플랫폼이 선호될 것이라는 분석입니다. 특히 광고부터 고객 소통까지 모든 과정이 메타의 생태계 안에서 이뤄지는 통합 구조는 광고주들의 의존도를 더욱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